어르신들 안녕하세요. 젊어지는 음악극 젊음의 강사 이혜윤입니다. 저희 그동안 뮤지컬에 대해서 많이 알아보았잖아요. 오늘은 뮤지컬 용어를 집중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여러 가지 뮤지컬을 알아보는 동안 제가 중간중간 뮤지컬 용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어요. 일단은 어, 어르신들 너무나도 잘 아실 뮤지컬 넘버, 뮤지컬 노래라는 거 이제는 정말 잘 알고 계시죠? 그리고 어, 레미제라블을 알아보면서 showstopper라고 배웠었어요. Showstopper, 쇼를 멈추는 사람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테나르디에와 같이 희극적인 인물들 이야기한다고 했었죠. 그리고 오프닝 넘버, 여는 노래라고 해서 라이온킹 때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그 외에도 라이센스 뮤지컬에 대해서도 배웠었고 주크박스 뮤지컬에 대해서도 배웠었어요. 라이센스 뮤지컬은 저작권을 사와서 공연을 올리는 것이고, 주크박스 뮤지컬은 원래 있던 기존의 대중가요와 같은 곡들을 엮어서 스토리를 만든 그런 뮤지컬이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와, 저희 정말 많이 배웠네요. 그러면 오늘 여기에 몇 가지를 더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서곡입니다. 뮤지컬이 시작하면 서곡이 등장해요. 서곡은 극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기 전에 오케스트라가 연주하는 곡입니다. 이 서곡은 전체적인 극의 분위기를 암시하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서곡을 들여다보면 그 속에 있는 요소들이 극의 분위기와 많은 연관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production number입니다. 넘버, 아, 넘버니까 노래를 이야기하는구나 하고 알 수 있으시죠? 그런데 production number래요. 어떤 노래를 이야기하는 걸까요? 네, 화려한 음악, 조명, 춤, 특수효과들이 모두 집약된 뮤지컬 넘버를 이야기합니다.
굉장히 대담하고 화려한 볼거리들과 그리고 들을거리들이 가득한 넘버예요. 대부분 합창곡으로 되어 있어요. 음, 뮤지컬 영웅의 누가 죄인인가 또는 저희 배웠던 레미제라블의 One Day More, 그것이 이것에 해당이 됩니다. 다음은 피날레입니다. 피날레는 끝이라는 뜻으로 갈등이 해결이 되면서 대단원의 막을 내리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긴 여운과 감동이 남는 부분이죠. 음, 피날레 곡으로는 뮤지컬 명성황후의 백성이여 일어나라가 이에 해당이 되는데요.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어르신들께서 한번 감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함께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조선의 고요한 나라, 착하고 순한 백성들, 걱정은 오직 험난한 시대 이 땅을 어찌 지킬 비옥한 들판 짓밟혔네. 우리들의 왕이 마마 피통하게 가셨네. 가나칸 일곱 짓밟힌 들판 이 수모와 이 치욕을 우리 어찌 잊으리. 알 수 없어라 하늘의 뜻이여, 조선을 드리는 천명이여, 안쓰러워라 조정의 세월 부질없는 다툼들 바위에 부서지더라도 폭풍이 떨어져야 하고 죽음이 기다려도 가야 할 길 있는 곳, 이 나라 지킬 수 있다면 이 몸 제가 된들 어떠리. 백성들아 일어나라, 일어나라. 이천만 시민 대대로 이어 살아가야 할 땅. 한 발 나아가면 빛나는 자주와 독립, 한 발 물러서면 예속과 핍박, 용기와 지혜로 힘 모아 망국의 수치 목숨 걸고 맞서 하리. 동력 불금해 동력 불금해 스스로 지켜야 하리. 조선이여 무궁하라 흥왕하여라. 동력 불금해 동력 불금해 스스로 지켜야 하리. 조선이여 무궁하라 흥왕하여라. 동력 불금해 동력 불금해 스스로 지켜야 하리. 조선이여 무궁하라 흥왕하여라.
네, 어르신들, 오늘 저희가 뮤지컬 서곡 프로덕션 넘버 피날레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어, 제가 지금 좀 코맹맹이 소리가 나서 어르신들께서 이거를 들으시면서 불편함이 있으셨을 것 같은데요. 네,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쨌든 어, 이제 저희 젊어지는 음악극 젊음이 거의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는데요. 끝까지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새로운 뮤지컬로 찾아뵐게요. 좋은 하루 되세요.